간식을 먹으러 온 호랑이. 주디스커 지음, 최정선 옮김. 간식을 먹으러 온 호랑이. The tiger who came to tea. 소피라는 아이가 식탁에 앉아서 엄마랑 간식을 먹고 있었대. 그런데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어. 띵동. 소피네 엄마가 말했어. 누구지? 올 사람이 없는데. 우유 아저씨는 아니야. 아침에 왔다 갔거든. 반찬 가게 총각도 아니야. 오늘은 갖다 달라고 한 게 없거든. 아빠도 아니야. 열쇠를 챙겨가셨거든. 아무래도 문을 열어봐야 알겠네. 소피가 문을 열었어. 그랬더니 커다랗고 털이 북슬북슬하고 줄무늬가 쭉쭉 난 호랑이가 있는 거야. 호랑이가 말했어. 저기요, 저는 지금 배가 아주 고프거든요. 들어가서 간식을 같이 먹어도 될까요? 엄마가 대답했지. 그럼요. 얼른 들어오세요. 그래서 호랑이는 안으로 들어와 식탁에 앉았어. 엄마가 말했어. 샌드위치 하나 드실래요? 호랑이가 샌드위치를 하나 먹었냐고? 아니. 호랑이는 샌드위치를 접시째 집어다가 한 입에 몽땅 다 삼켜버렸어. 꿀꺽. 하지만 그래도 호랑이는 여전히 배가 고파 보였대. 그래서 소피는 호랑이에게 빵 접시를 내밀었어. 호랑이가 빵을 하나 먹었냐고? 아니. 호랑이는 접시에 있는 빵을 몽땅 다 먹었어. 그러고 나서 과자도 몽땅 다, 케이크도 몽땅 다, 식탁 위에 있는 걸 몽땅 다 먹어치웠대. 그래서 엄마가 말했어. 뭐 좀 마실래요? 그러자 호랑이는 우유 주전자에 든 우유를 몽땅 다, 홍차 주전자에 든 홍차도 몽땅 다 마셔버렸대. 그러고 나서 호랑이는 부엌을 빙 둘러보았지. 먹을 것도 없나?
호랑이는 불 위에 있던 저녁밥도 몽땅 다 먹었어. 냉장고에 있던 먹을 것도 몽땅 다. 찬장에 있던 것도 깡통에 든 거, 병에 든 거, 상자에 든 거, 먹을 거란 먹을 건 몽땅 다 먹었어. 그리고 우유도 몽땅 다 마셨어. 오렌지 주스도 몽땅 다. 아빠 맥주도 몽땅 다. 수돗물도 몽땅 다. 마실 거란 마실 건 몽땅 다 마셨어. 그러고 나서 호랑이가 말했대. 간식 잘 먹었어요. 정말 고마워요. 이제 그만 갈래요. 그리고 호랑이는 갔어. 엄마가 말했어. 어떻게 하지? 아빠 저녁밥이 없는데. 호랑이가 몽땅 다 먹어버렸잖아. 게다가 소피는 목욕도 못했어. 호랑이가 수돗물을 다 먹어버렸잖아. 그러고 나서 금방 소피네 아빠가 오셨어. 소피랑 엄마는 아빠에게 다 이야기했어. 호랑이가 와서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먹을 거랑 마실 거를 몽땅 다 먹고 몽땅 다 마셔버렸다고. 그러자 아빠가 말했어. 그랬구나. 그럼 이렇게 하자. 아주 좋은 방법이 있거든. 먼저 코트를 입고 나서 다 같이 식당에 가는 거야. 그래서 다 같이 밖으로 나갔어. 날은 저물었고 가로등이 켜졌고 자동차는 불을 켜고 다녔고 소피랑 엄마랑 아빠는 타박타박 걸어서 식당으로 갔지. 그리고 소피랑 엄마 아빠는 맛있는 저녁을 먹었어. 소시지랑 감자튀김이랑 아이스크림도 먹었어. 다음 날 아침 소피랑 엄마는 장을 보러 가서 먹을 걸 잔뜩 샀어. 그리고 아주 아주 커다란 깡통에 든 호랑이 먹이도 샀어. 호랑이가 또 간식을 먹으러 올까 봐. 하지만 호랑이는 다시 오지 않았대.